안녕하세요. 지식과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이야기는 여러분의 일상과 너무나도 밀접하지만 대부분이 그 실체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돈에 관한 것입니다. 이 깊이 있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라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이 지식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혜를 나누는 것만큼 가치 있는 일은 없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고 믿는 그 돈은 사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과장이나 음모론이 아닙니다. 만약 내일 아침 모든 사람이 동시에 은행으로 달려가 자신의 예금을 현금으로 인출해달라고 요구한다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은 단 몇 시간 만에 붕괴하고 말 것입니다. 왜일까요? 간단합니다. 그 돈은 애초에 그곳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오류나 실수가 아닙니다. 바로 이것이 시스템이 설계된 방식입니다. 수세기에 걸쳐 우리의 금융생활 속에 너무나 깊숙이 짜여 들어와서 이제는 누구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 거대한 마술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시스템을 부분 지급준비금 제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전 세계적인 부채, 인플레이션, 그리고 부의 환상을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엔진입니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은 우리가 쓰는 돈이 실체가 아닌 결코 완전히 지켜질 수 없는 약속 위에 세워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이해하려면 은행 앱이나 신용카드, 디지털 잔고가 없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금과 은이 곧 돈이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금화, 보석, 그리고 각종 귀중품을 튼튼한 금고에 보관했습니다. 하지만 무거운 금자루를 들고 다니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상인들이 먼 길을 떠날 때면 언제나 도적의 표적이 되기 십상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미 견고한 금고를 가진 금세공업자들에게 자신들의 귀중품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금세공업자는 그 대가로 일종의 보관증, 즉 이 증서를 가져오는 사람에게 언제든 금을 내어주겠다고 약속하는 간단한 쪽지를 발행해 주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은 이 보관증이 실제 금화처럼 편리하게 거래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이 종이 한 장이 금의 가치를 대변했고 무엇보다 금화보다 훨씬 가벼웠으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현대금융의 거대한 속임수가 시작됩니다. 금세공업자들은 한 가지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모든 고객이 동시에 찾아와 자신의 금 전부를 찾아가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100명의 고객 중 하루에 금을 찾으러 오는 사람은 한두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금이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금고 안에서 잠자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영리한 금세공업자들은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보관하고 있는 금보다 더 많은 양의 보관증을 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금화 1000개를 가지고 있다면 보관증은 2000개어치를 발행하는 식이었죠. 그리고 그 여분의 보관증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자를 받고 빌려주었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금으로 실제 돈을 벌어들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동시에 금을 인출하러 오지만 않는다면 이 마술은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 돈은 허공에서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기 수법이 아니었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종이 증서를 금과 동일한 가치로 받아들인 순간부터 화폐의 창조는 더 이상 물리적인 실체에 얽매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 관행에서부터 은행이 탄생했습니다. 17세기에 이르러서는 정부까지 이 마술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1694년에 설립된 영란은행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은행은 일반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시 왕실이 끝없는 전쟁으로 인해 막대한 빚에 시달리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영란은행은 실제로 보유한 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정부에 빌려주었고 그 대가로 막대한 이자 수입을 보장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빚은 전쟁에서 승리해 얻은 전리품으로 갚은 것이 아니라 평범한 영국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충당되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오늘날의 정부들도 정확히 똑같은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돈을 빌려 쓰고 그 빚을 미래 세대의 세금으로 갚게 하는 것입니다. 미국 역시 비슷한 길을 걸었습니다. 초기 미국 은행들은 금으로 교환 가능한 지폐를 발행했지만 그들 역시 금고에 있는 금보다 훨씬 많은 지폐를 찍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이 환상은 깨지기 전까지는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발생한 뱅크런, 즉 예금 대량 인출 사태는 이 시스템의 허구성을 폭로했습니다. 겁에 질린 예금자들이 은행으로 몰려와 존재하지 않는 돈을 요구했고 수많은 은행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관행을 폐지하는 대신 오히려 이 시스템을 더욱 공고히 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들은 중앙은행을 만들어 이 환상을 뒷받침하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시스템을 믿도록 보장해 주었습니다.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돈이 진짜가 아닐지라도 이 시스템은 계속되어야만 한다. 자, 이제 이 원리를 오늘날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100만 원을 예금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은 그 돈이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은행은 그중 아주 작은 일부만을 지급준비금으로 남겨둡니다. 오랫동안 이 비율은 약 10%였습니다. 즉, 은행은 10만 원을 남기고 나머지 90만 원을 다른 사람에게 대출해줍니다. 어떤 사람이 그 90만 원을 빌려 식료품을 샀다고 합시다. 가게 주인은 그 돈을 다시 자신의 은행에 예금합니다. 그러면 그 은행은 90만 원의 10%인 9만 원을 남기고 81만 원을 또 다른 사람에게 대출해줍니다. 이 과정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결국 여러분이 처음 예금했던 100만 원은 경제 전체에서 거의 1000만 원에 가까운 돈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결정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2천만 원 중에서 실제 현금은 최초의 10만 원뿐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빚입니다. 새롭게 태어나는 모든 돈은 누군가 이자를 더해 갚아야 할 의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더 충격적으로 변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10% 지급준비금 제도는 이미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미국에서 은행의 지급준비율은 더 이상 10%가 아닙니다. 0%입니다. 2020년 3월 이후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은행들이 예금에 대해 단 1원의 준비금도 보유할 필요가 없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은행이 무한정 대출을 해주는 것을 막는 장치는 무엇일까요? 오늘날의 통제장치는 스위스 바젤에 위치한 국제결제은행, 즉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에서 만들어진 바젤 협약이라는 국제금융규제입니다.
이 규제는 각국 의회가 아닌 선출되지 않은 소수의 금융기술 관료들이 만듭니다. 쉽게 말해 은행이 1억 원의 고위험 대출을 실행할 때 약 800만 원 정도의 자기 자본을 위험 완충제로 쌓아두도록 요구하는 식입니다. 대출의 위험이 클수록 더 많은 자기 자본을 묶어둬야 합니다. 더 이상 은행은 예금을 기반으로 대출하지 않습니다. 은행이 먼저 대출을 창조하면 그 대출금이 곧 새로운 예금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은행은 금고에서 돈을 꺼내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의 계좌에 새로운 숫자를 입력할 뿐입니다. 그 돈은 여러분이 미래에 그 돈을 갚겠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유통되는 돈의 90% 이상은 중앙은행이 발행한 현금이나 지급준비금이 아닙니다. 대출이 일어나는 바로 그 순간 상업은행에 의해 빚으로 창조된 은행 화폐입니다. 여러분의 통장 잔고에 찍힌 숫자는 한국은행이 발행한 돈과 성격이 다릅니다. 그것은 누군가 빚을 졌을 때 생겨난 신용화폐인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행들이 대출받을 사람을 계속 찾아내는 한 통화량이 끝없이 팽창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모든 금융위기가 본질적으로 신뢰의 위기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한국인들은 1997년의 혹독한 겨울 IMF 외환위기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시 수많은 기업이 부채를 감당하지 못해 쓰러졌고 은행의 신뢰가 무너지자 국가는 부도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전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에 나섰던 그 처절한 기억은 신뢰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의 설계는 필연적으로 세 가지 결과를 낳습니다. 첫째, 인플레이션입니다. 은행이 같은 돈을 계속해서 신용으로 불려나가기 때문에 돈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집니다. 물가가 오르는 것은 단순히 수요와 공급 때문만이 아니라 화폐 자체가 희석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영원한 부채입니다. 돈이 대출의 형태로 세상에 나오기 때문에 시스템 전체에는 항상 원금보다 갚아야 할 이자를 포함한 부채가 더 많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파산하거나 더 많은 빚을 내야만 시스템이 유지됩니다. 셋째, 권력의 집중입니다. 은행은 자신들이 실제로 갖지 않았던 돈에 대한 이자를 거둬들입니다. 정부는 세금을 직접 올리지 않고도 전쟁이나 복지 프로그램을 위한 자금을 조달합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을 보유한 부유층은 인플레이션으로 자산 가격이 오르면서 더 큰 부를 축적하지만 평범한 노동자들의 월급 가치는 점점 하락합니다. 최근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군 영끌이나 빚투 현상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 빚을 내서라도 자산을 사지 않으면 뒤처진다는 불안감이 사회 전체를 휩쓰는 것입니다. 이 시스템의 균열은 역사가 증명합니다. 1929년 대공황, 그리고 우리에게 더 익숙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모두 똑같은 이야기의 반복입니다. 은행들은 탐욕에 눈이 멀어 현실과 동떨어진 약속들을 남발했고 그 거품이 터지자 시스템 전체가 붕괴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그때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수조 달러의 돈을 쏟아부어 환상이 계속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스템은 전 지구적입니다. 미국, 유럽, 캐나다, 영국 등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지급준비율이 없거나 상징적인 수준이며 모두 바젤 협약에 의존합니다. 중국이나 인도 같은 신흥국들은 여전히 비교적 높은 지급준비율을 유지하지만 그들 역시 바젤 규제의 영향력 아래 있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살든 돈의 창조를 통제하는 고삐는 더 이상 금고 속의 금이 아니라 스위스에서 쓰인 규정집인 셈입니다. 여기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당신이 빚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만약 모든 가계가 내일 당장 모든 대출을 갚아버린다면 시중의 통화량은 순식간에 증발하고 경제는 멈춰 설 것입니다. 이 환상은 당신의 참여, 즉 당신이 기꺼이 빚을 내고 소비하고 계좌의 숫자가 실체라고 믿어주어야만 유지됩니다. 당신은 이 시스템의 연료이자 동시에 담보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첫째, 돈은 부가 아닙니다. 진정한 부는 토지, 자원, 기술, 지식처럼 종이 약속이 휴지 조각이 되어도 그 가치를 유지하는 것들입니다. 둘째, 빚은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은행과 정부, 그리고 자산가에게 유리하게 기울어진 시스템의 혈액과 같습니다.
셋째, 인플레이션은 사고가 아니라 설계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매년 제자리를 지키기 위해 더 빨리 달려야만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것입니다. 은행에 현금을 쌓아두는 것만으로는 당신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시스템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도 당신을 자유롭게 하지 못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부채와 인플레이션의 순환 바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신만의 부를 쌓는 데서 나옵니다. 오늘의 교훈은 편집증적인 공포가 아니라 명확한 인식입니다. 당신의 돈이 누군가의 빚에서 태어난 것이라면 당신의 자유는 그 기계 밖으로 한 걸음 내딛는 용기에 달려 있습니다. 중세 유럽의 금세공업자들, 19세기와 20세기의 금융공황들, 그리고 2008년의 붕괴까지 모두 현실을 넘어선 약속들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의 메아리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은 금이나 생산성이 아닌 신뢰 위에 서 있고 신뢰만큼 세상에서 잃기 쉬운 것도 없습니다. 다음에 은행 잔고를 확인할 때 기억하십시오. 그 숫자의 대부분은 당신의 자유가 아닌 빚이라는 시스템을 위해 설계된 약속 위에 존재한다는 것을. 그 마술의 원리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비로소 자신을 보호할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외면하는 순간 당신은 그저 카지노가 항상 이기는 게임의 또 다른 참여자로 남을 뿐입니다.